안녕하세요, 마마동고입니다. 자, 오늘의 컨셉은 여러분들이 같은 배치에 있는 공에서 모아치는 방법하고 한 번을 더 이용해서 모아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런 배치의 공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득점으로 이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 배치의 공은 한 가지 배치의 공으로 여러분들에게 요 모아치기 아주 중요한 배치의 공인데요. 여러분들이 요렇게 공을 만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자, 요렇게 공이 요렇게 섰거나 요렇게 섰거나 요렇게 섰거나 요렇게 섰거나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섰거나 요렇게 올라오면 물론 이렇게 쳐서 모으면 되고, 자, 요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자, 레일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붙어 있는 거는 비껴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살짝 올라왔을 때 이것도 물론 비껴치기를 해야 되겠죠. 물론 이 공은 안 치시겠죠. 자, 그러면 자, 이런 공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비단 이런 공뿐만 아니라 요게 더 내려갔거나 이렇게 내려가도 마찬가지예요. 내려가고 얘가 다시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얘가 이 본인 수구가 이렇게 섰을 때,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렇게 초이스하는 방법이 또 틀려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배치가 섰을 때, 자, 여러분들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어중간하게 쳐버리면 이것도 저것도 안 돼요. 자, 여러분들이 잘못 치는 예를 한번 들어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잘못 치는 예요. 자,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여기서 치시면 공이 벌어지겠죠. 공이 벌어져 버리겠죠. 공이 벌어지고, 자, 이 공을 초이스를 하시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섰을 때는, 자, 이렇게 섰을 때는 그걸 초이스하는 게 아니고요. 자, 본인 수구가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비껴치기를 이렇게 얇게밖에 칠 수 없는 상황이고, 여기 좀 두껍게 칠 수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는요. 자, 이 공을 일적구를 두껍게 쳐서 이렇게 올려주고 본인 수구하고 이쁘게 공을 만들어주는 방법인데요. 여기에서는 일적구를 좀 두껍게 쳐주는 건 땅 때리는 게 아니라 공을 밀듯이 하나 둘 밀듯이 쳐야 이 공도 올라오고 이렇게 배치가 이쁘게 씁니다. 자, 이렇게 쓰면, 자, 레일에서 내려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거를 비껴치기를 잘못 치면 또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버리기 때문에 공이 이쁘지가 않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두껍게 치는 이유는 1, 2적구를 지금처럼 되기 때문에 1적구를 여기서는 이쁘게 잘 치면 또 세리 대형이 만들어져요. 올라왔을 때는. 그래서 두껍게 치면서 회전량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가볍게 두툼하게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이쁜 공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비껴치기를 얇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이 화면이 지금 잘 나오는지 제가 최악의 경우가 어떤 거냐. 여기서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본인 수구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최악입니다. 여기서 회전을 주고 얇게 치면서 요렇게 본인 이적구가 이렇게 올랐으면은 최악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요것도 두껍게 치면 되겠죠. 얇게 치는 게 아니라 두껍게 치면서 올려주는 거예요, 얘를. 그래서 여기에서 설계를 처음부터 하실 때 끌 수 있는 방향을 이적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끌 수 있는 방향. 보세요. 다시 이렇게 쳐서 이거에 지금 방향이 만들어졌으니까 끌어서 이 공을 반대편에 왔다 다시 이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오늘은 한 배치를 가지고 한 배치에서 본인 수구의 기울기에 따라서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에 따라 그거에 대한 레슨을 제가 하고 있는데요. 자, 공이 본인 수구가 이렇게 살짝 올라왔을 때는 밀림각을 이용해서 얇게, 여기서는 얇게 치는 게 아니라 얇게 쳐도 방향을 만들면 되지만 바로 다이렉트로 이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건 두께를 땅 때리지 말고 좀 밀어주는 샷을 이용해서 일적구로 올라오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살짝 올라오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요게 이제 자주 나오는 배치의 공인데요. 그러면 여기까지 전부 다 그렇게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요런 거, 여기까지도 좀 두께를 이용해서 치셔도 돼. 요런 상황이면 여기서 일적구 올려주고 여기 맞춰주고, 그럼 두께에 의해서 한 반팁 정도 밀리는 각까지 생각해서 두께 이용해서 가볍게 눌러주고, 그럼 요 밑으로 형성되니까 이 공이 굉장히 이뻐요. 비껴치기 치는 것보다, 비껴치기 얇게 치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 그럼 각이 요렇게 요 위쪽에서도 비껴치기를 이렇게 올라가면 약간 눌러주는 샷을 두꺼 밀어주는 샷을 올려주는 샷을 사용을 하고, 각이 이렇게 내려갔을 때는 얇게 치는 각에서는 방향만, 이적구의 방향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끌어칠 수 있는 방향 이렇게 만들어 주면 돼요. 그럼 여기 끌면 지금 방향이 이적구 쪽으로 그대로 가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다득점을 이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보세요. 하나, 둘. 그냥 임팩트만 가볍게 툭 놓아주시면 되죠. 그럼 여기서 포지션 플레이 계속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초이스 하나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초이스 공이 정말 많이 나와요. 이런 공들 근처에 있을 때, 본인 수구가 좀 올라왔을 땐 본인 일적구를 레일에 붙어 있는 거를 좀 밀어쳐서, 두껍게 좀 밀어쳐서 이쪽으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회전 적당히 주고 절반 두께 정도 쳐주시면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두께를 이용해서 요 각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섰는데도, 이렇게 이쁜 공인데도 그렇게 안 치고 두께를 이용하지 않고 바로 비껴치기를 해버리면, 약하게 쳐버리면 또 이런 상황이 되니까 또 여기서 하나 또 이렇게 쳐버리면 공이 완전히 벌어져 버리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께를 이용해서 좀 밀어주는 샷을 본인 수구가 올라왔을 때요. 좀 올라왔을 때. 근데 여기서는 비껴치기니까 또 각을 만들어주는 샷을, 이 이적구를 끌 수 있는 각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건 두껍게 치면 안 되겠죠. 여기서는 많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비껴치기밖에 밀리는 각이 아니니까 이렇게 올라오면 밀리는 각, 여기서는 면만 가지고 가는 각, 여기서는 반대편 아까처럼 다시 각을 만들어서 반대편으로 끌 수 있는 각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완쿠션을 끌면 코너 쪽으로 딱 들어오잖아요, 공이요. 그죠? 그리고 본인 수구는 밖으로 빼주면 되겠죠? 치고 이렇게 빼주고 코너 쪽으로 두 공 만들고. 그래서 여기서 오늘의 주제는, 자, 같은 배치의 공, 요런 배치의 공이 섰을 때 두 가지 패턴으로 끌고 가는 방법이에요. 본인 수구가 내려가서 두께를 이용해서 치지 못할 상황에서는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각을 만들고, 본인 수구가 올라가서 일적구를 밀어칠 수 있는 상황에서는 밀어쳐서 올라오니까 여기에서는 일적구의 두께를 좀 더 이용하고 땅 때리지 말고 가볍게 툭 회전만 가지고 놓아주시면 돼요. 일적구 힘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뭐 이것저것 지금 각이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끌어쳐서 코너 쪽. 그래서 원포인트 안에서 내가 갖고 놀 수 있으면 다득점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오늘 요 내용 잘 알고 계시면 계속 다득점으로 이어갈 수 있으니까 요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공들은 우리가 이제 뭐 고점자분들 같은 경우는 비껴치기를 저 위에 섰을 때도 이게 화면에 잡히나?
잡히나 좀 보고요. 요거 이제 직접 끌어치다 보면 키스나니까 살짝 두께를 이용해서 밀어쳐 보세요. 그럼 이제 본인이 느끼기 시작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얇게 치는 게 아니라 두께 이용하고 회전력만 살려주면, 자, 일적구 올라오는 방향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득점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배치공은 요거예요. 여기서 본인 수구가 이렇게 했을 땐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각을 만들어주고 끌어칠 수 있는 거리 만들어주는 거예요. 비껴치기 이용해서 본인 수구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쪽 일적구를 이렇게 올려주면 안 돼요. 그럼 두세 점밖에 못 쳐요. 그 본인 수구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밀어칠 수 있는 각이 나오면 요걸 밀어쳐서 일적구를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요거 판단 잘 하셔야 돼요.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에서는 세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올려주고 요로 올라오니까 요거 얇게 치는 게 아니라 약간 두툼하게 치면서 일적구 올려주고 조금 더 세게, 지금 맞게 맞았는데 조금 더 세게 치시면 돼요. 보세요. 두껍게 치면서 올라오는 각이 통. 그렇죠? 그리고 저 위에 쪽에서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니까 요거 까먹지 마시고요. 까먹지 마시고 본인 수구가 일적구를 밀어칠 수 있는 각이 만들어졌을 때는 저거 밀어주시면 돼요. 그럼 내가 조금 많이 올라갔으면 회전을 좀 12시, 1시까지, 12시 반까지 더 올라왔으면 12시 반까지 밀리는 각까지 생각해서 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올라왔으니까 반 팁 정도, 한 팁 정도 사용해서 두께 이용해서 올려주고, 여기에서는 밀리는 각인데 여기에서는 한 팁 반까지 사용하셔도 돼요. 한 팁 반, 두 팁, 투 팁. 그래야 밀려서 힘으로 해서 얘가 올라오겠죠, 이쪽으로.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요한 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한 가지만 집중해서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 잘 보셨겠죠? 자, 이렇게 같은 배치에 있을 때에 초이스하는 방법이 어떤 거를 초이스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다득점을 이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은 뭐 두세 점에서 끝나는지, 여섯, 일곱 점을 계속 이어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다득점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포지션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모아치기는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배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실전 게임에서 나왔을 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좋은 결과를 얻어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댓글 쫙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갑니다.